오! 터뜨린다. 오, 개멋있어. 이야, 이야, 떨어뜨렸어. 야, 짱인데? 쿵, 쿵, 따. 브라스 브레이크다. 공방 다녀옵시다. 근데 이게 무슨 무기지? <laughs> 해머인가요? 브레이크 이러면 왠지 해머 같은 느낌인데? 뭐예요 이거? <laughs> 무슨 무기죠? 다른 분들도 모르시는데? 아, 해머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우라강킨 해머래요. 우라강킨이면은 무슨 용인가? 아, 폭출용인가? 아예 살짝 우라강킨 느낌 살짝 나네. 이거 만들어 볼게요. 어, 용옥이 없다고? 나 왜 용옥이 없지? 용옥 쓴 거 별로 없을 텐데. 아, 하위 트리부터 가면 용옥 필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금 용인증서를 쓸 시간이다. 아, 바벨이 용옥을 두 개씩 먹었구나. 아, 바벨. 나 용옥 되게 많았는데 바벨 때문이네. 가자. 티켓 아끼다 뭐 된다는 말이 있죠. 이거 봐, 근데 이거 뭐 걸리는 거 없이 다 되잖아요. 어, 이거 봐. 야, 이거 딱 되네. 다 되네. 다 만드네. 그냥 만드네요. 홍옥 딱 하나 남네. 근데 이게 홍옥인 이유가 약간 불 쓰는 애들은 홍옥인가? 리오레우스도 홍옥인데. 바로 만드네요. 브라스 브레이커 2. 어, 잠깐만. 나 이거 안 없앴구나. <laughs> 브라스 브레이커 2 만들기 끝남. 이거 이제 뭐 잡아봐야겠네. 불속성으로다가 잡을 만한 몬스터 하나 추천해 주실래요, 그러면? 이거 무기 쓰고 이제 끝나야지 이거. 자, 다 만들었습니다 하고 이제 끝낼 순 없잖아. 바라자크? 키린? 상위 키린 갑시다. <laughs> 역전 키린이 없네요. 이게 역전이 오히려 소재가 잘 안 모이거든요. 소재 모을 겸 해가지고 상위 위주로 돌다 보니까 역전 퀘스트가 많이 없어졌네. KO조 나이스 초이스. 머리 때려야죠. 머리 때려서 뿔도 부수고 스턴도 걸고 익룡이 버리고. 전작에서는 몬스터 소재로 무기를 만든다라는 느낌인데 월드에서는 무기에 몬스터 소재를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변한 무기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아쉬워요. 아, 약간 근데 그거 같아요. 전에는 이 무기 디자인이 약간 투박하고 좀 약간 흐릿하게 보였잖아요, 게임상에서. 지금은 너무 그래픽이 좋아져가지고 상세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나? 그래픽이 좋아진 걸로 만족을 해야 될 듯? 따봉. 부동이라도 입고. 뭘로 때릴까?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없다. 그냥 머리만 때리면 되는 거죠? 어, 해머 들고 오셨구나. 어, 이거다. 머리 어딨어?
근데 콩, 콩, 아, 따 날려보내기. <laughs> 어이구. 아, 역시 상위라 간지럽구만. 차지는 기본이라고 배웠어. 차지 안 하면 되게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laughs> 찍는다. 으짜. 저는 해머 쓰면은 제일 좋은 게 이 어퍼컷이에요. 이게 뭔가 멋있고 재밌어. 으짜. 우리 팀 날려보내. <laughs> 아, 머리 이거. 어차. 어차. 오우와. 아우. 근데 오. 오, 뭐야. 번개 맞고 마비도 걸려요? <laughs> 이건 또 처음 걸려보네. 번개를 얼마나 맞은 거야? 해머에서 길게 모으고 차지하고 짧게 모으고 차지하고의 차이가 있나요? 궁금하다. 근데 우리 팀 이렇게 날려주면 단차를 잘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날아가신다. 아, 이게 몬스터 방향 쪽으로 날려드려야 되는구나, 차라리. 이렇게. 아, <laughs> 안 닿으시네. 이거 단차를 하시라고 날려드릴게요. 공격을 눌러야죠. <laughs> 가자. 아, 너무 장난치는 건가? 아이고. <laughs> 못 쐈나. 아이고. 아, 내가 너무 날리는구나. 그만 날릴게요. 한 대, 두 대, 쿵, 쿵, 머리! 안 돼! <laughs> 넘어졌다. 야, 난 키린을 해머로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 쿵, 쿵, 아, 선생님. 쿵, 아, 선생님. 아, 선생님. 때릴 수가 없어. 그렇죠. 아이고. 이거 봐, 안 맞아. 아이고. <laughs> 아, 역시 해머는 차라리 약간 솔프를 해야 머리 맞추기가 좀 쉬운 것 같고. 오, 나한테 오잖아.
모으기 시간에 따라 차지의 데미지 차이가 있나요? 정말 궁금해요. 저도 몰라가지고 대답을 못 드리는 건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됩니까 이거? 1차지에 그 모으기 자세 하는 거랑 2차지에 모으기 자세 하는 거랑 아마 똑같은 것 같은데, 데미지 차이는 없대요. 잠깐, 이거 언제 풀 언제 부서졌냐? 오! 터뜨린다. 오, 개멋있어. 이야, 이야, 떨어뜨렸어. 야, 짱인데? 쿵, 쿵, 따. 아니, 이것은 롤링 썬더가 되는 맵이잖아. 와, 대박이다. 보셨어요? 걸어가는 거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게 아닌데? 오, 나 살려줘. 아이고, 맞아. 아, 뭐 이상한데? 그 푸른별 퀘스트는 이제 장비가 좀 좋아져가지고 잡는 거 자체는 이제 어렵지 않은데, 와, 이야. 저 약간 그, 오, 끝났다. 빠르다잉. 따봉. 푸른별 퀘스트는 좀 아껴놨다가 아이스본 나오기 직전에 딱 마무리하고 아이스본 넘어가려고요. 내년 9월까지 아끼는 거예요? 아, 올해입니다, 올해.